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 주시고 새 생명 주시며 이 한날도 주님 은혜 가운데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함께 예배당에 모일 순 없지만 각자의 처소에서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바라며 함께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주님의 종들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얼굴을 배우며 주의 음성을 들으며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이 새벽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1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후렴 한번 더 합니다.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이 아침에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어두워진 눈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시고, 어두워진 귀를 열어주셔서 주의 음성 듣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이 아침 오늘 한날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시면서 우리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아버지 모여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비록 예배당에는 모일 수 없었지만 이렇게 아버지의 가정에서 각자의 처소에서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셨사오니 하늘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능력의 장중에 우리를 사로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귀를 열어 주의 음성 듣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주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밝혀 주의 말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오늘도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이루어드리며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 그 하나님의 복되신 뜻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심령 하나님 만져주시고 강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이루어드리며 주님의 부르심을 이루는 이 한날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님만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이 아침에도 오셔서 주님 말씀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 눈 밝혀주셔서 주의 말씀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이 새벽이 되도록 주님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이 예배 가운데 기름 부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절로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0장 1절로부터 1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내용상 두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이혼에 대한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답변하신 내용이고요. 13절로부터 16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안고 축복하시면서 천국에 대하여 교훈하신 말씀입니다. 우선 이혼에 대한 예수님의 교훈인데요. 당시 바리새인들은 신명기 24장 1절로부터 2절의 말씀을 놓고 두 학파가 대립하고 있었습니다. 신명기 24장 1절을 보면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랬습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엄격한 입장을 취했던 샴마이 학파는 이 본문에 수치되는 일을 간음으로 해석했어요. 그래서 여자가 간음한 이유 외에는 이혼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자유주의 학파인 힐렐 학파는 이 수치되는 일을 더 넓은 의미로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가령 아내가 밥을 태운다든지 음식을 못한다든지 그릇을 깨뜨리는 것 같은 그러한 주부로서 혹은 아내로서 흠이 될 만한 일이 있다면 이혼이 가능하다고 가르쳤어요. 심지어 남편이 아내가 싫어진 경우에도 자유롭게 이혼할 수 있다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리새인들이 이혼 문제를 놓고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을 시험했던 것이죠. 2절을 보면요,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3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혼하는 것은 원래부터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주라고 한 것은 만일에 이혼을 하게 된다면 반드시 이혼 증서를 써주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이지, 이혼 증서만 써주면 어떤 이유든지 자유롭게 이혼할 수 있다고 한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주라고 한 것은 남편이 자신의 주관적인 견해로 아내를 함부로 내어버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조치였어요. 동시에 이혼 증서는 공식적으로 이혼을 했다고 하는 분명한 증거였기 때문에 이혼당한 여자들이 다시 합법적으로 재혼할 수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하여 마련된 그러한 조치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혼 증서를 써주어 아내를 내보내라고 한 말씀은 인간의 완악한 마음 때문에 그렇게 허락된 것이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은 아니었다 하는 것이 오늘 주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특별히 11절 가보시면요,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하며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말씀합니다. 정말 어쩔 수 없는 형편에서 갈라서는 일이 혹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단지 정욕 때문에 자기 마음에 드는 다른 남자나 여자와 결혼하기 위하여 이혼하는 것은 간음을 행하는 그런 악한 죄악이라고 오늘 주님께서 가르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은 이 결혼과 이혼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기준을 밝히셨어요.
올바른 결혼에 중요한 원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원칙은요, 바로 떠남의 원칙이에요. 떠나라는 것입니다. 오늘 7절을 보십시오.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랬습니다. 온전한 결혼을 위해서는 먼저 그동안 의지하던 부모를 떠나야 된다는 거예요. 남편도 그렇고 아내도 마찬가지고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들이 어머니를 떠나지 못하고 여자가 친정을 떠나지 못해서 결혼 생활에 어려움이 일어나요. 부모를 떠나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부모를 떠나는 것만이 아니라 만나지 말아야 될, 이제 더 이상 만나지 말아야 될 이성 관계도 정리하는 것을 의미해요. 떠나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원칙은 연합의 원칙입니다. 온전히 연합하라는 것입니다. 8절을 보십시오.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랬습니다. 두 사람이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 온전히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온전한 연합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믿음, 그리고 소망, 그리고 사랑이에요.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온전하게 연합해야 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그 한 몸 된 연합이 지속되기 위하여 한 몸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가는 인내, 희생, 헌신이 필요해요. 그렇게 두 사람이 온전하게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 원칙은 이혼 불가의 원칙입니다. 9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주님은 어떠한 경우에도 결혼 관계를 사람이 임의로 나눌 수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혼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명백한 반역의 행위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배우자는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는 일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 배후에 하나님의 명백한 인도와 섭리하시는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결혼과 이룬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실 귀하신 뜻이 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대개 사람들은 자신의 만족과 행복과 즐거움을 위하여 결혼해요. 그래서 그것이 충족되지 않을 때는 얼마든지 이혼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결혼의 목적은 나 자신의 만족과 행복과 즐거움이 아니에요. 결혼의 목적은 두 사람을 짝지어 주신 그 하나님의 그 부르심, 그 하나님의 목적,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물론 여러 가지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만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거룩함이에요. 우리가 거룩함에 자라가는 것이죠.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그래서 하나님은 두 사람이 결혼하게 하셔서 한 몸을 이루게 하시고 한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서로 성장하고 서로 성숙해가는 이런 과정들을 통해 우리를 거룩한 사람으로 다듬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결혼 생활에 마음고생이 많아요. 그것을 극복하고 믿음으로 이겨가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깎이고 다듬어지면서 온전해지고 점점 더 그리스도를 닮아 거룩한 사람이 되어가는 거예요. 거룩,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더 나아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에 확장되어 가는 것입니다. 결혼한 두 사람이 이제는 함께 예배자가 되고 함께 기도의 제사장이 되고 함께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함께 예수님의 증인이 되고 함께 사랑으로 섬기는 사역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면서 세상 구석구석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이 일을 해야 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가정을 통해 태어나는 우리 자녀들을 그런 거룩한 예배자로, 신실한 기도의 제사장으로, 충성된 예수님의 제자로, 또 능력 있는 복음의 증인으로, 사랑으로 섬기는 사역자로, 리더로, 지도자로 잘 양육해서 정말 세상 구석구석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그런 일꾼들을 만들어가는 것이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정말 저는 우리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부부가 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는 요즘 가정 안에서 정말 우리 결혼 생활 잘하고 있는지 돌아보셔야 돼요. 나는 정말 떠나야 할 사람들로부터 잘 떠났나요?
나아가서 나는 정말 배우자와 온전하게 연합했습니까? 믿음으로, 사랑으로, 소망으로 연합하고 그 연합의 관계를 이루어가기 위하여, 지켜가기 위하여 희생하고 인내하고 헌신하고 있나요? 뿐만 아니라 나의 유익과 나의 행복과 나의 즐거움이 아니라 한 몸 되게 하신, 가정을 이루게 하신 우리 하나님의 그 부르심, 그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어가고 있습니까? 특별히 이 결혼의 원칙은요, 우리 성도와 우리 예수님의 관계, 우리 교회와 예수님과의 관계에도 그대로 적용이 돼요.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하기 위해서 예수님 외에 모든 것들로부터 떠나야 돼요. 더 나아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예수님과 온전하게 연합해야 돼요. 뿐만 아니라 끝까지 예수님만 믿고 의지하면서 예수님만 따라가기로 결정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 구석구석에 세우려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힘있게 달려가는 그런 믿음의 가정 이루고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두 번째 단락인 13절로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13절을 보시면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시면서 15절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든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 받든다는 우리 한글 성경의 번역은 공경한다, 어떤 대상을 떠 바친다 이러한 의미로 읽혀지는데 원문의 단어는 그렇지 않습니다. 원문의 단어는 취하다, 받아들이다, 리시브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런 뜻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천국에 합당한 사람. 어린아이에게 있는 중요한 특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첫 번째는 부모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예요. 부모에 대해서는 의심 없이 믿고 받아들여요.
더 나아가서 부모에 대한 절대적인 의존이에요. 전적으로 부모를 의지하는 것이죠. 그렇게 어린아이가 부모를 신뢰하고 그래서 믿고 부모가 말하는 것은 다 받아들이는 것처럼, 더 나아가 그 부모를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오늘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우리 삶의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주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오늘 주님의 손 붙잡고 믿음으로 하루 넉넉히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남편과 아내들이 떠나야 할 사람들로부터 잘 떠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온전히 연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가정, 결혼하여 한 몸을 이루게 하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 하나님의 목적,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합심해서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우리 가정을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새순교회 성도들 가정을 위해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남편과 아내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떠나야 될 사람들로부터 떠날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정말 부부가 온전히 연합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하나님만을 섬기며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결혼하여 한 몸을 이루게 하신 그 하나님의 그 부르심, 그 하나님의 그 목적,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 우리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가정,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믿음의 가정 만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믿음 없는 남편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믿음 없는 배우자들이 주님 앞에 믿음 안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주님 안에 아버지 정말 함께 연합하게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어서 어찌하든지 우리 가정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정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아버지, 가정마다 부부가 한 몸 되고 한 마음 한 뜻 되어 가정 안에서 더욱 거룩하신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부가 함께 예배자가 되고 함께 기도의 제사장이 되고 함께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함께 예수님의 증인이 되고 함께 사랑으로 섬기는 사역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그런 믿음의 후사들로 세워가는 그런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가정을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마다 아버지 하나님 부부가 한 몸 되고 한 마음 한 뜻 되어서 하나님 우리 가정 안에서 더욱 거룩하신 주님을 닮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함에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우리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을 닮아가는 아버지 정말 은혜가 우리 가정 안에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부가 함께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부부가 함께 기도의 제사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부부가 함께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부부가 함께 예수님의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부부가 함께 사랑으로 섬기는 사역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비전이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도행전의 역사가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믿음의 후사들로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정말 예배자로, 기도의 제사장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사역자로, 섬기는 자로 세워가는 우리 가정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가정을 통하여 세상 구석구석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같이 기도할 때 이 코로나19 사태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주님의 교회가 철저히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가정 안의 예배와 기도와 말씀과 거룩하고 신실한 믿음의 삶이 회복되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보호의 손으로 이 땅의 전염병이 확산되는 일을 막아주시고 확진자들을 돌보는 우리나라 의료인들과 이 땅의 공무원들을 지켜주시옵시고 그들에게 힘을 주시고 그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수상과 정치 지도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올바른 정책을 잘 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가난하고 힘이 없는 나라에 이 전염병이 확장되지 않도록 지켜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확진 판정을 받고 격리 중에 있는 사람들의 빠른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급속도로 경제가 무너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성도들과 이웃들을 지켜주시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들어 주시고 은혜 주셔서 잘 이겨내고 정말 버텨낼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푸시고 돕는 손길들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빨리 사태가 진정되어서 교회가 다시 모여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한 번 더 같이 우리 주님의 이름 부르고 한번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19 사태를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어려운 위기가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교회가 철저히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런 역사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 안에 예배와 말씀과 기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하고 신실한 믿음의 삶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들이 온전한 믿음의 가정들로 일어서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보호의 손을 내밀어 주셔서 이 땅의 전염병이 확산되지 않도록 하나님 막아주시옵시고 환자들을 돌보는 우리나라의 의료인들과 공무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에게 힘을 주시고 하나님 그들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정치 지도자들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그들이 올바르게 결정하고 올바른 정책을 펼쳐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가난하고 힘없는 나라에 이 전염병이 확장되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확진 판정을 받고 격리 중에 있는 사람들 잘 회복되고 나을 수 있도록 하나님 고통 가운데 있는 하나님 연약한 환자들 하나님 돌보아 주시옵시고 급속도로 경제가 무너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경제적으로 어려운 성도들과 이웃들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잘 버텨내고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돕는 손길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간섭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흉년의 때에도 100배의 결실을 보았던 이삭처럼 하나님 그렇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 어려운 때에도 주님의 도우심으로 잘 이겨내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가정마다 기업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사태가 빨리 진정이 되어서 하나님 온 교회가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속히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있는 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함께 교제하며 우리 교회를 이곳에 두시고 이곳에서 우리 주님 섬기게 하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 잘 이루어가는 하나님 우리 세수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계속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정가정 오늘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옵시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기적으로 돌보아 주시옵시고 오늘도 보호하여 주셔서 하나님 털끝 하나 다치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 안에 승리하며 주님의 부르심 이루어가는 믿음의 가정들 다 되고 오늘도 우리 삶에 예수님 중심에 모시고 전적으로 예수님을 신뢰하고 전적으로 예수님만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늘 한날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